근데 왜, 아, <laughs> 미친. 오케이, 아, 어, 저 구상 좀. 아, 감사합니다.
죽는다. 한 명, 하나, 옥상, 하나 옥상 갔어요.
네, 어, 제가 잡았는데요, 두 명?
아, 오케이. 어, 뭐야, 뭐야. 와, 저 바로 살림, 바로 살리면 돼요. 죽기 전에.
오케이, 일단 킬 뺏었고.
아, 겨울에서
영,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진짜 잘하는 애다. 엄청 잘하는 애다.
그러니까요. 큰일 났네. 아, 어떻게 할까요? 상대를 할까요, 말까요?
싸워야 돼요, 싸워야 돼요.
한 친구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.
식당인 것 같아요. 아직 뭐, 아무 움직임 없는 거 보면.
킬, 오케이. 잡았어요.
뭐야?
아, 씨.
아, 개존버.
위치, 위치.
뭐야, 이거? 일 층, 일 층, 일 층. 뭐야? 아,
일 층이요?
일 층에 있어요. 사운드 난다, 지금. 저기 보인다. 옥상 올라오겠다.
음, 오케이.
와, 짠난다, 오늘.
한 명?
한 명이에요. 아, 열받아. 와, 갈때 하나도 안 빼고 숨어 있었던 거 아니야.
아, 씨. 붙어보도록 할게요.
열받는다.
아, 아, 그 친구 잡았어요.
아, 잡았어요?
<laughs> 잡았어요.
아.
붙어가지고 섬광탄 던지니까 내려오더라고요, 알아서. 아, 그게 개 아깝다. 아, 같이 살아서 나갈 수 있었는데. 아, 씨.